구두를 챙겨 산에 기도를 갈 참이다.
수호 씨가 집을 나선다. 차량을 타고 가는 길, 창밖 하늘이 어둑해지고 있다. 충청남도 청양군 칠갑산.
밤 10시가 되어서야 도착한 칠갑산. 오늘 기도에는 수호 씨의 신아버지도 동행을 했다.
장경민 씨, 총각무당의 신아버지.
수호 씨가 무당으로 다시 태어나게 도와준 부모이자 스승.
수호 씨가 제단에 있는 촛불에다 향을 붙인다.
기도하러 온 거거든요. 근데 내일 모레 진적할 거 그거 이제 이렇게 용궁이랑 산신이랑 이렇게 빌어서 이렇게 구슬하니까 오시라고 청하라고 오기도 하고 또 여자친구 문제도 있고 같이 또 잘 되게 하는 것도 있고.
정세년이요 달에 월세든다 사물 청명 달에 공수로는다 이요
수호 씨의 신아버지가 징을 친다.
드디어 기도가 시작됐다.
정세공생마 퍼져 포에 묻어들고 어듬나들던 영정은
수호 씨는 정자를 하고 앉아서 두 손을 모으고 있다.
계산이
무당은 세속에 연연하면 안 된다 배웠다. 하지만 이 여인과의 사랑 하나만큼은 신의 힘을 빌어서라도 이루고 싶다.
병기줄에 서기줄에 말문 그
민지 씨도 뒤에 서서 두 손을 빌고 있다.
시간은 자정을 넘어 새벽을 향해 가고 그때 수호 씨의 손에 들린 방울과 부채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이제는 수호 씨의 몸이 아니다.
신아버지가 수호 씨를 보며 우리 동자가 왔다고 얘기한다.
씨, 저기 별장의 동자고요.
네.
이렇게 오면서 얼마나 슬픈지 몰라요.
네.
슬프고요.
네.
맨날 아빠가 언제나 나 이렇게 해줄까, 언제나 해줄까 기다렸는데, 예, 아빠가 이제야도 날 잡고 해요.
네. 네.
이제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그러게 너희 아빠 인정받고 그런 사람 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혼인신고하고 잘 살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줄 건데요. 그냥 슬퍼요. 슬퍼요? 너무 슬퍼요.
너무 힘들게 와서 슬퍼요. <laughs>
동트기 전에야 끝이 난 기도. 무구를 내려놓고 정신이 든 수호 씨는 눈물부터 훔친다.
엄마는 좀 70에 10년에 이렇게 이래 사유를 다 문질러서 그러다 천신문을 열어서 칠성문을 열어서 그러다
근데 오빠 앞으로 며칠 있다 일하는 것도 잘 돼야 되고 저희 허락하시긴 하셨는데 막상 이제 또 혼인신고 하신다니까.
다 용문문 열어서 그러다 그러다.
민지 씨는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을 훔친다.
막상 갔는데 혼인신고 한다니까 부모님이 다시 생각해보자 그러셔서 그것 때문에 잘 되게 해달라고.
1년 동안의 설득 끝에 어렵게 교제를 시작한 두 사람. 하지만 결혼 허락은 어림없다는 부모님이다.
하고 나면 홀가분한데 이제 잘 돼야죠.
두 사람의 바람대로 민지 씨 부모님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까?
하얀 벚꽃이 나뭇가지 끝에서 아침 햇살을 받으며 바람에 조금씩 흔들린다. 집 안에 있는 신당에서 수호 씨가 박수를 치듯이 촛불을 끈다.
이제 어디 가시나 봐요?
예, 이제 내일 모레 굿할 건데 시장 보러 가요.
이틀 후 굿이 잡혔다.
수호 씨와 민지 씨가 만물사로 들어간다.
굿이 잡히면 온 신경이 굿판에 가 있는 수호 씨.
된다.
굿 준비를 도와주기 위해 신아버지도 걸음을 하셨다.
이거요?
알록달록한 사탕을 고른다.
아, 이제 사탕 있죠? 뭐 사탕 그런 거 바치는.
이거 조상님한테 바치는 거예요. 저기
사탕 하나를 고르는 것도 정성을 다한다.
맞다. 18.
그냥 이런 물건들도 처음 봤을 때는 이런 물건 보는 것도 신기하고.
예, 좀 틀리죠. 그러니까 제사 모실 때 그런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탕 같은 건. 이 정도면 됐나요, 이제?
색색별 한복은 굿판에 모실 신령님들의 옷. 20벌이 넘는 한복을 고르는 일은 4년차 총각 무당 수호 씨에겐 어려운 일. 아직은 배울 게 많은 어린 무당이다.
좀 많이 이제 배우죠. 뭐 이런 것도 뭐 신겨야 되는지도 배우고 또 일하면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배우고. 그러니까 영검은 신이 주시는데 재주는 배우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많이 배워야 돼요, 이게 되면. 그리고 굿이라는 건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다 어떤 분이든지 다른 사람들 이렇게 모여 모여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수호 씨가 통보고를 고른다.
집신이요.
굿판에 사용할 용품은 늘 가장 좋은 것들만 올린다는 수호 씨. 이것만큼은 아끼면 안 된다 하니 장본 가격이 꽤 나왔을 터다.
지금이요? 한 50만 원 돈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적게 들어간 거죠. <laughs> 예, 원래 더 들어가는데 최대한 줄인 거예요.
적게 들어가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진적이라고 해서 신들을 위하는 굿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당도 손님만 굿을 시키는 건 아니에요. 무당도 1년에 한 번씩 굿을 하거든요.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위해서 여태까지 제가 이렇게 살게끔 해줘서 감사하다는 표시로 진적이라는 걸 드려요.
다음 날 밤.
수호 씨는 방에서 옷을 정리하고 있다.
굿을 하루 앞둔 밤이어서인지 어느 때보다 말수가 줄어든 수호 씨.
좀 전날에는 좀 긴장되지 않으세요?
아, 긴장되죠. 많이 긴장되죠. 떨리고 잘 두두 타야 되기 때문에 많이 떨리죠. 애기 이제 들어가 자. 오빠 여기서 잠깐만.
수호 씨가 거실에 나와 민지 씨에게 방에 들어가 자라고 한다.
이따가 여기서 눈을 붙이고 그럴 테니까.
민지 씨가 입을 맞추려고 하자 수호 씨는 내일 굿을 해야 돼서 안 된다고 한다.
안 돼. 안 돼. 안 돼. 내일 일해서 안 돼. 빨리 자, 빨리. 안 돼. 아, 들어가.
수호 씨는 거실 소파에 앉는다.
내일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일하기 한 일주일 전부터는 좀 몸 다짐이 좀 깨끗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뽀뽀 같은 것도 피해요. 너무 조금.
수호 씨 부모님의 허락하에 몇 달 전부터 한 집에서 살고 있는 두 사람. 정성을 들이는 일을 앞두고 있을 때면 굿나잇 키스조차 못하는 연인이 된다. 이럴 때면 수호 씨의 직업을 실감하는 민지 씨.